빛구름 제과점에서 제가 주문한 스콘이 도착을 했어요. 제가 야채 스콘을 너무 좋아해서 야채 스콘으로 제 거를 주문을 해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이 좋아서 동생네도 요번에는 한번 먹어보라고 주려고 제가 옥수수 치즈컵 스콘 새로 나온 신제품이죠. 그거와 제가 좋아하는 야채 스콘을 합쳐서 주문을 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답니다. 되게 앙증맞게 도착을 하죠. 사장님네는 저번에도 봤다시피 박스가 좀 특이해요. 이렇게 종이 박스인데, 이런 종이 박스인데 안에가 특수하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러니까 종이 박스 일종의 보냉 그런 박스 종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안에 보시면 야채 스콘과 옥수수 치즈컵 스콘이 도착을 했는데 제가 동영상 찍기 전에 하나를 뜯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 게 옥수수 치즈컵 스콘이라고 요번에 새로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왼쪽은 제가 좋아하는 야채 스콘이죠. 야채가 엄청 많이 들었죠. 이 스콘은 진짜 달지도 않고 담백하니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커피하고 함께 먹으면 살살 녹죠. 이번에도 동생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번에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